어떤 사람은 지금 연설하러 올 때면은 안에다가 방탄조끼를 입고 옵니다. 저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방탄조끼 있습니까? 저는 방탄조끼가 없어요. 저는 런닝만 입었어요. <laughs>
김문수! 김문수!
자, 여러분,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김문수!
김문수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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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계엄이다, 탄핵이다 어려운 게 많으셨죠? 요즘 장사도 어렵고 경제가 어려운데 여러분, 저희들이 그동안 어려움에 대해서 죄송한 말씀 드리고 또 저희들이 여러 가지 반성과 또 앞으로 더 잘하겠다는 다짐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큰 절 올리겠습니다. 받아주시죠? 우리 김태호 의원님 또 우리 윤영석 의원님, 이 지역에 우리 훌륭하신, 저보다 다 키도 크고 아주 잘생기고 이분들이 이번에 대통령 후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제가 나왔습니다만은 양산에는 어떻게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두 분 훌륭한 국회의원님과 또 이 지역에 많은 다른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이 오셨습니다. 큰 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받아주십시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김태호 의원님한테 우선에 이 지역에 가장 빨리 뭐 해야 될 게 뭔지, 그러면 울산에서 양산을 거쳐서 부산 가는 GTX인지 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역의 그 도시철도입니다. 부산, 울산, 그 웅상을 잇는 그 도시광역철도가 지금 우선이고, 그리고 양산이 지금 50만을 향해서 앞으로 최대의 어떤 기업 유치, 우리 김문수 우리 대통령 후보님이 되시면은 여기에 최고 첨단 대기업 하나 꼭 좀 유치하도록 해주십시오.
네, 우리 윤영석 의원님한테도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양산 시민들이 지금 제일 원하는 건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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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되면은 김문수 대통령은 GTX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우리 양산은 부울경의 중심 곳입니다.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서 양산을 중심으로 GTX 공약을 했습니다. 맞죠, 여러분? 도시철도 공약을 했습니다. 동남권 고속철도 공약을 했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우리 김태호 의원님과 윤영석 의원님이 하시는 말씀 제가 모두 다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저는 국가 산단을 더 많이 만들어서 우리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일자리 많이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지금 울산에서부터 웅상 거쳐서 부산으로 가고 부산에서 다시 김해, 창원, 진주까지 가는 고속철도를 반드시 건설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철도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1시간 내에 전체 이 부산, 울산, 경남 전체를 아무 데서나 1시간 내에 다 도착할 수 있는 출퇴근이 편리한 이런 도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자리가 복지라고 생각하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교통이 우리 시민들에게 복지라고 생각하는 교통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제가 양산 통도사도 며칠 전에 다녀왔습니다마는 우리 양산에는 또 부산대 병원부터 시작해서 아주 훌륭한 의료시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양산에 여러 가지 더욱 발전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어떤 분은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저 사람 선거철에 나타나서 또 거짓말 시키고 가고 난 다음에는 코빼기도 안 비치는 거 아니냐. 저는 결혼하고 난 다음에 밖에 나가서 제가 총각이라고 한 번도 이야기해 본 적이 없는 정직한 사람입니다. 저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독재로 가느냐 민주주의로 가느냐 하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적반하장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적은 도둑놈 적자입니다. 아시죠? 도둑놈이 경찰 몽둥이를 뺏어가지고 경찰 몽둥이로 도둑놈이 경찰을 두들겨 패는 거, 이게 적반하장입니다. 아시죠? 이재명 지금 후보가 자기를 공직선거법상 유죄 판결한 우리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 또 특검하겠다, 청문회 하겠다 하는데 이게 적반하장이죠? 또 자기를 수사한 검사를 탄핵했습니다. 또 자기를 수사하는 검사를 아예 검찰청을 없애가지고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적반하장하는 것이 어느 정도로 해야지 지금 우리 대한민국 이런 사람 지금 재판을 5개 받는 거 아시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사람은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대장동이라는 조그마한 거고 하나 30만 평이 안 되는 조그마한 도시를 하나 개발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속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그 경기도지사 비서실장 하던 그 사람이 그렇게 말했어요. 이제 더 이상 희생은 없어야 된다. 이제 정치를 그만두십시오. 이런 유서를 쓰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우리가 희생이 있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 저는 경기도지사를 할 때 경기도가 너무너무 개발이 많아서 전국에서 청렴도가 꼴찌였어요. 그래서 제가 공무원들 보고 이거 공무원들이 이렇게 더러우면은 국민이 얼마나 힘들겠느냐. 그리고 공무원 하는 보람이 있냐. 돈도 많이 안 받는데 무슨 낙으로 하느냐. 제가 그렇게 하니까 경기도는 워낙 개발이 많고 공사도 많고 산업단지 많이 만들고 이래서 안 됩니다. 이래. 그래서 안 되는 게 뭐 있느냐. 해보자. 공무원은 무조건 깨끗해야지. 그래서 제가 만든 말이 청렴영생. 청렴하면 영원히 살 것이요. 부패 즉사. 부패하면 바로 즉시 죽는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화장실, 남자들 화장실 소변기 앞에다가 다 붙여놨더니만은 그 노동조합에서 저한테 항의가 왔어요. 이거 오줌이 안 나옵니다, 이거.
그래서 아니 죄 없는 사람이 오줌이 안 나올 게 뭐 있느냐. 그 다음에 명함에다가 전부 그걸 써줬어요. 써서 만약 공무원들이 금품을 요구하거나 문제되면 이 1위로 전화하십시오 해서 전화번호를 전부 적어가지고 공무원이 명함을 주면 그 뒤에 다 그냥 청렴영생 부패즉사 이래가지고 제가 경기도를 16등 꼴찌에서부터 1등으로 만들었습니다.
김문수!
가장 깨끗한 경기도를 만들었는데 지금 여기 대통령 나온다는 한 사람은 있죠. 이 사람은 재판을 지금 5개 받습니다마는 어제 여러분 TV 토론하는 거 보셨어요? 법인카드를 가지고 뭐 사과만 2.8톤을 샀나 얼마를 샀다나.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무슨 사과를 사고 무슨 일제 샴푸를 많이 사는지 알 수 없지만은 정말 법인카드 이렇게 막 쓰고 이래가지고 오히려 청렴도가 떨어져서 3등급으로 2등 하는 거 3등으로 또 떨어뜨려 놨어요. 여러분, 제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 공무원들 깨끗하게 국민을 섬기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제가 도지사를 할 때는 삼성전자 공장이 전부 외국에 나가겠대요. 국내에서는 도저히 못하겠다는 거죠. 시끄러워서 못하겠다. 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아직까지 지금 재판받는 거 아시죠? 9년 동안 재판을 하고 9년 동안. 그러니까 재판 많이 받으면 신경이 쓰여가지고 지금 사업도 하기 어렵고 연구 개발도 하기 어려워서 신제품 만들기도 어렵고 외국에 물건 팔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이 재판 자체가 좀 어느 정도 빨리 끝나야 되는데 기업하는 사람들이 외국에서 우리나라 잘 안 와요. 안 오는 이유가 한국에 가면은 잡혀간다 이거죠. 지금 이재용만 잡아가는 게 아니라 신동빈 롯데 회장도 구속됐던 거 아시죠? SK 최태원이도 구속됐다고 나왔어요. 우리나라는 대기업 한 사람은 그냥 미운털이 박혀가 막 잡아가요. 웅상단지에 우리 파크랜드가 있죠? 있죠? 웅상단지에 파크랜드 공장 있죠? 제가 그 회장 박순호 회장입니까? 박 회장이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그래서 여기 저는 웅상단지도 제가 몇 번 와봤는데 제가 공장에 7년 다닌 건 아세요?
저는 노조위원장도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 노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떠들어버리면 기업이 안 와요. 근데 우리나라 요즘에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나 일본에 비하면 아직까지 우리가 파업할 때 파업으로 인한 노동 손실일수, 파업을 해서 일 못하는 숫자가, 일 못하는 날짜 숫자가 지금 일본에 비하면 10배 이상 많아요. 우리는 다른 외국보다 월등 많아요. 그래서 너무 파업을 많이 하고 이러면 기업이 안 합니다. 땅값이 너무 비싸도 안 합니다. 인건비가 너무 올라가도 지금 인건비 싼 데를 자꾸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적절하게 유지를 하면서 외국 기업도 우리나라 오고 우리나라 기업도 외국에 나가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투자하도록 만들어야 되겠죠. 저는 그래서 우리 국내 일자리가 많아서 젊은이들이 이 좋은 일자리에서 일하고, 지금은 젊은이들이 대학교를 졸업하고도 50만이나 쉬었습니다. 그냥 집에 있습니다. 방콕. 이 쉬는 청년들이 일하러 갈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지금 어떤 사람은 지금 연설하러 올 때면은 안에다가 방탄조끼를 입고 옵니다. 저는 여러분 여기 보시다시피 방탄조끼 있습니까? 저는 방탄조끼가 없어요. 저는 런닝만 입었어요. <laughs> 저는 런닝만 입고도 하는데 이 사람은 그 방탄조끼로도 모자라가 방탄 유리를 또 덮어쓰고 나와요. 그래도 또 뭐 겁이 나니까 지금 어떻게 하느냐? 자기를 재판한, 유죄 판결로 재판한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도둑이 오히려 대법관을 탄핵하고 대법원장을 탄핵하고 또 자기를 수사한 검사를 계속 탄핵해가지고, 검사 탄핵한 것도 아시죠? 대통령만 탄핵한 게 아니에요. 국무총리부터 지금 31명이나 탄핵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히려 지금 하도 많은 사람을 탄핵하고, 그래서 지금 국회만이 아니라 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국회뿐만 아니라 또 지금 대통령까지 돼가지고 장관부터 다 장악하고, 그 다음에 대법원장도 지금 다 탄핵하고 대법관 수를 30명이나 100명까지 늘리겠대요. 지금은 14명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2배 이상 늘려가지고 자기 마음에 드는 여기 털 많이 난 이런 방송 유튜브 한 사람 있죠? 이런 사람을 대법관으로 임명하고 이러면 이건 법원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사법시험 보지도 않은 사람을 전부 대법관 임명하고 이렇게 하겠다는 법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여러분, 이낙연 전 국무총리 아십니까? 민주당 대표도 했어요. 그리고 바로 전남지사도 했어요. 국회의원도 하고. 이 사람이 어제는 야, 이거 대한민국이 지금 독재자 방탄 괴물 독재 국가로 되지 않느냐. 범죄자가 자기를 방탄 조끼 입고 유리 덮어서도 안 되니까 방탄 괴물 독재 국가로 되면 안 된다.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 이래서 그래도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거는 국민의힘은 자기는 아니지만 싫지만은 그러나 김문수는 자기가 겪어볼 때는 이 사람은 방탄 괴물 독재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다. 이래서 저를 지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는 이 방탄 괴물 독재 국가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못해요. 김태호 의원도 못해요. 우리 윤영석 의원도 못해요. 국회의원 우리 다 합쳐도 못해요. 여러분만이 하실 수 있죠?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 한 표가 6월 3일 우리 대한민국을 방탄 괴물 국가로 가는 것을 반드시 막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의 깨끗한 한 표 한 표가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한 민주국가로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여러분 믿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그러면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박정희 대통령이 하신 말씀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그리고 뭉치자, 이승만 대통령이 하신 말씀 뭉치자, 이기자 아시죠? 같이 준비되셨나요?
예!
따라해 주세요. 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21대 대통령 김문수 후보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께서 양산 시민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동하고 계십니다. 김문수!